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창고의 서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항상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잠언 15장 1절부터 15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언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부드러운 말에서 생명이 나옵니다. 우리의 말은 우리의 영혼을 반영합니다. 우리의 영성은 우리의 말을 통해서 드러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1절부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유한 대답은 진노를 가라앉히지만 과격한 말은 분노를 일으킨다. 지혜로운 사람의 혀는 지식을 바르게 사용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의 입은 어리석음을 쏟아낸다. 여호와의 눈은 어디든지 있어 악인과 선인을 지켜보신다. 따뜻한 말은 생명나무와 같지만 가시돋친 말은 영혼을 상하게 한다. 어리석은 사람은 아버지의 훈계를 무시하지만 현명한 사람은 꾸지람을 받아들인다. 의인의 집에는 재물이 많이 쌓이지만 악인의 소득은 고통을 가져온다. 지혜로운 사람의 입술은 지식을 퍼뜨리지만 어리석은 사람의 마음은 그렇지 않다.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싫어하시지만 정직한 사람의 기도는 기뻐하신다. 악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싫어하시지만 의를 따르는 사람들은 사랑하신다. 옳은 길을 저버리는 사람에게는 엄한 징계가 있고 꾸지람을 싫어하는 사람은 죽게 될 것이다. 지옥과 멸망도 여호와 앞에서 드러나는데 하물며 사람의 마음이야 더욱 그렇지 않겠느냐. 거만한 사람은 자기를 꾸짖는 사람을 좋아하지 않으며 지혜로운 사람에게 가지도 않는다. 행복한 마음은 얼굴에 환히 드러나지만 마음이 상하면 영혼도 상하게 마련이다. 지각 있는 마음은 지식을 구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의 입은 어리석음을 즐긴다. 고통받는 사람에게는 모든 날이 다 불행하지만 마음이 기쁜 사람에게는 매일이 잔칫날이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순한 대답은 진노를 가라앉히지만 과격한 말은 분노를 일으킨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유순한 대답이라는 말은 부드럽고 상냥하게 대답하는 것이고 과격한 말은 고통과 슬픔과 상처를 주는 말을 이야기합니다. 또한 오르다, 일어나다라는 뜻의 히필 미완료형을 사용하면서 화를 가라앉히는 것과 불같이 일어나게 하는 것을 대조하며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유순한 대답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언어가 변하기를 원하십니다. 유순한 대답은 진노를 가라앉힙니다. 그러나 과격한 말은 분노를 일으킵니다. 과격한 말과 유순한 대답을 대조적으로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어떠한 말을 사용해야 되는지 주님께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특별히 지혜로운 사람의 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지식을 바르게 사용한다는 말은 좋게 만들다, 올바르게 사용하다, 유익을 끼치다, 잘되다 라는 것이고 좋다, 즐겁다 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좋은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사람의 입은 어리석음을 쏟아냅니다. 끓어오르게 하는 것이죠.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들의 특징은 무엇인가 하면 결국 언어입니다. 어떠한 말을 사용하는가? 말의 특징이 사람의 특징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은 어떠한 말을 사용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어떠한 언어를 사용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말 가운데 내가 의도하지도 않고 생각지도 않았는데 그 말이 내 입에 습관처럼 붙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최근 많은 사람들이 욕을 입에 달고 사는 것이 문제가 된다고 방송에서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의식하지 않은 채 어느새 거친 말들이 우리의 몸에 배어버렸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언어를 다 듣고 계시고 보고 계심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눈이 어디에든지 있어 악인과 선인을 지켜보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전지하심과 전능하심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보고 계신다는 것은 의인에게는 소망을, 악인에게는 두려움을 줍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고 계십니다. 여호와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푸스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가, 그것이 하나님께서 보고 계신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보고 계십니다. 따라서 의롭게 사는 사람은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아시고 갚아주시기 때문입니다. 악인은 하나님이 보시고 계시기 때문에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보심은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 그리고 심판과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바르게 판단하실 수 있고 바르게 심판하실 수 있습니다. 따뜻한 말은 생명나무와 같지만 가시돋친 말은 영혼을 상하게 한다고 하면서 계속해서 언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 언어가 사람을 파괴하고 파멸시키는 언어가 될 수 있습니다. 마음을 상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영혼을 꺾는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좌절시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말 한마디로 사람을 쓰러뜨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고 오랜 시간 동안 깊게 상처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말을 사용해야 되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떤 말을 사용해야 될까요? 생명의 말이 있고 파멸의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말을 사용하기를 원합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명의 말을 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어리석은 사람들은 아버지 훈계를 무시하지만 현명한 사람은 꾸지람을 받아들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훈계하는 사람을 무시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이 훈계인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가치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가치를 모르면 가볍게 여깁니다. 무시합니다. 최근에 한 뉴스가 있었죠. 어떠한 가면을 집 정리하다가 발견했는데 그것을 싸게 팔았는데 알고 보니 경매에서 수십억에 해당하는 가치의 가면이었다고 하면서 그것을 싸게 판 사람이 돌려달라고 소송을 건 내용이었습니다. 그 가치를 몰랐기 때문에 그 값에 팔았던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조언과 하나님의 도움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치를 모르면 우리는 그것을 무시합니다. 그리고 결국 나중에 후회하게 되지요. 의인의 집에는 그래서 재물이 많이 쌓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의인의 행실에 대한 보상으로 부에 대한 약속을 자주 제시해 주십니다. 반대로 불의한 사람도 재물을 쌓을 수는 있지만 그것이 오래 가지 않고 오히려 그것이 고통을 가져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재물을 가져도 그 재물이 오히려 고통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생각하지 않고 재물을 얻는 것에만 신경을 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의 입술과 지혜로운 사람의 입술이 다릅니다. 어리석은 사람의 마음은 지식과는 멀리 있습니다. 아주 아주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지식을 퍼뜨린다는 말은 멀리 던지다, 퍼뜨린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당시에 농사를 지을 때 농사법이 씨를 뿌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비유에도 나오지만은 길가에 떨어지는 것도 있고 사람들의 밟히우는 것도 있는 이유가 당시에는 농사법이 그렇게 발전되지 않았기 때문에 멀리 멀리 그저 흩뿌리고 거기에서 자라나는 것을 수확하는 것이 최선의 농사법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씨를 뿌리고 열매를 거두게 되는데 지혜로운 사람의 입술이 지식을 퍼뜨릴 때 이렇게 씨를 뿌리는 것처럼 넓게 흩뜨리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 열매를 맺게 되죠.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지식을 퍼뜨리게 되면 지식의 열매가 맺혀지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그렇지 않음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싫어하시지만 정직한 사람의 기도는 기뻐하신다. 하나님은 형식적인 제사가 아니라 진정한 기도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형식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형식을 무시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의 형식을 다 무시해야 된다, 그런 것이 아닙니다. 형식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마음을 지키고 마음을 위해서 중요한 것이지 형식 자체가 중요하고 마음이 떠나서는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신령한 예배. 이것은 결국 진실, 신실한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그대로 쏟아놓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러한 사람들의 말과 예배를 받으십니다. 행복한 사람의 마음은 얼굴에 환히 드러나지만 마음이 상하면 영혼도 상하게 마련이다. 우리의 마음에서 우리의 얼굴, 표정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마음과 얼굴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우리의 얼굴을 꾸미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꾸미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진실하게, 행복하게 하나님 앞에 서 있기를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지각이 있는 사람은 지식을 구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의 입은 어리석음을 즐깁니다. 그리고 고통받는 사람에게는 모든 날이 다 불행하지만 마음이 기쁜 사람에게는 매일이 잔칫날이 됩니다. 여러분, 사람의 행복이 외적 조건보다 내적 상태에 의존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우리의 내적 상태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외면이 아니라 내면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바르게 서는 일들이 일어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언어가 바뀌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내면이 하나님께로 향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행복의 조건이 내적 조건임을 기억하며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는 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